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오늘 드디어 유튜버 롭의 야만을 조금 리뉴얼해서 나락 100단 PTR 기준입니다. 나락 100단 PTR 기준 1분대 컷을 할 수 있는 은하계 파괴 야만용사를 오늘 플레이를 한번 해봤습니다. 그래서 유튜버 로비 하는 것과 조금 다르게 리뉴얼을 해서 했는데, 일단 데미지는 어제 보여드렸던 드루이드보다 더 강력합니다. 지금 이게 중첩이 조금씩 누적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는 100만 단위 데미지가 점점 늘어나서 나중에는 이제 거의 뭐 몇 천회까지 올라가는 미친 듯한 퍼포먼스를 볼 수 있고, 그 무엇보다 드루이드 같은 경우는 보스를 잡을 수 없었지만 야만용사는 보스는 1초라고 하기에도 아까울 정도로 한 0.1초 만에 그냥 스치면 죽습니다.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나락 100단, 현 이제 본섭 기준 200단이죠. 200단을 지금 뭐 거의 나락 1단 돌듯이 도실 수 있다는 게 최고 장점이고요. 아마도 이제 당연히 너프가 돼서 나올 것 같기도 하고, 그리고 제가 보니까 그 원작자는 지진을 사용했는데 이게 지진이 중요한 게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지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원리는 이제 일단은 이따 라이브 방송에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예정이고, 영상 잘 보시고 재밌어 보인다면은 오늘 사실상 PTR 마지막이기 때문에 오늘 아니면 즐겨보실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오늘 이게 궁금하신 분은 라이브 방송 오시면 제가 공유해 드려가지고 플레이 해보실 수 있게 한번 오늘 저녁이라도 잠깐이라도 할 수 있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